자, 246번이야. 산성도를 나타내는 단위 pH는 용액에 포함된 수소이온의 농도가 x일 때 마이너스 로그 x를 산성도 pH 값으로 나타낸대. 정상적인 비의 산성도는 pH 5.6이고 어느 지역에 내린 비의 산성도가 pH 4.82였다면 그 지역의 대기 중에 포함되어 있는 오염물질의 양은 정상적인 상태의 몇 배인지를 물어보지. 단 빗물에 포함되어 있는 수소이온의 농도가 대기 중에 포함되어 있는 오염물질의 양에 비례한대. 그러니까 수소이온의 농도가 많을수록 오염물질이 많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때 로그 2의 값은 0.3이고 로그 3의 값은 0.48로 계산하래. 그럼 천천히 해보면 되지. 자, 일단 산성도를 나타내는 단위 pH라는 값을 어떻게 계산한다고? 마이너스 로그의 x로 계산한다고. 이때 x라고 하는 게 얼마? 수소이온 농도. 수소이온 농도 맞지? 그럼 수소이온이 많을수록 뭐 오염물질의 양이 비례한대. 여기에 오염물질. 오염물질. 그래서 우리는 오염물질의 양을 수소이온의 농도로 비교해보면 된다는 거지. 자, 이 상태에서 첫 번째. 자, 우리는 뭐 가장 그냥 아무런 오염이 안 됐을 때 정상적인 비의 산성도가 pH 5.6이래. pH 5.6이라고 하는 게 가장 기초적인 뭐 정상적인. 그럼 x 자리에 5.6일 때 정상적인 거니까 x0로 써버리자. x0가 정상. 정상 수소 맞지? 그치? 자, 그리고 조금 오염돼가지고 pH가 4.8이래. 4.82 맞지? 4.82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로그에 x1으로 둬버리면 되지. x1이 오염된 수소겠지. 맞지? 자, 이때 물어보는 거는 뭐야? 오염물질의 양은 정상적인 상태의 몇 배인지. 오염물질의 양 x1이 오염된 거는 x0의 과연 몇 배인지를 물어본다고. 맞지? x0 몇 배인지를 물어보는 거야. 됐지? 따라서 우리 뭐 몇 배인지를 계산을 해야 되면 양쪽을 x0로 나눠버려도 되고 x1 자리에 대입해도 되고. 그러니까 뭐 x0분의 x1이라고 하는 걸 L이네. 아, 우리는 x0분의 x1을 구해야 되는구나. 맞지? 여기는 뭐 여기는 진수하고 여기는 진수의 x0분의 x1을 구하려면 빼면 되잖아. 맞지? 저 어디 양쪽에다가 마이너스를 그냥 이건 계산하고 맞지? 계산한 다음 빼버리는 게 낫겠다. 자, 뭐 위에 있는 식에서 밑에 있는 식을 빼버리면 5.6에서 4.8을 빼는 거지. 5.6에서 4.82를 빼버리면 8하고 여기 뭐 5, 여기 5가 되지. 그럼 뭐 7이네. 0.78이네. 빼버리면 0.78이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에, 맞지? 마이너스 로그의 x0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 로그의 x1이지. 맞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를 묶어버리면 로그의 x0 마이너스 로그의 x1이네. 맞지? 자, 마이너스를 분배해버리면 마이너스 로그의 x0 플러스 로그의 x1이 되어서 얘는 로그 x1 마이너스 로그의 x0가 되겠지.
맞지? 자, 그러면 얘를 이제 정리해버리면 로그의 빼기잖아. 로그의 빼기는 뭐? 로그의 진수의 나눗셈. 진수의 나눗셈 얼마? x0분의 x1. 우리가 구하려고 했던 게 요거였지. x0분의 x1. 맞지? 얘가 얼마? 로그의 L이겠지. 이 값을 구하면 되네. 얘가 0.78. 자, 0.78이 로그의 L. L 값이 되는 L 값 찾을 거야. 자, 0.78을 어떻게 찾을 거냐면 여기 있어. 로그 2는 0.3, 로그 3은 0.48. 맞지? 우리한테 로그의 2라고 하는 게 0.30, 로그의 3이라고 하는 게 0.48로 주어져 있다고. 얘를 활용 만들 수 있지. 얘네 둘을 더해버리면 바로 요거 되지 않아? 맞지? 0.78이라고 하는 게 0.3 더하기 0.48이지 않나? 맞지? 그럼 얘는 얼마? 얘는 지금 로그의 L이고 0.3 더하기 0.48은 로그의 2 더하기 로그의 3이라고. 둘 로그의 합은 진수끼리 곱이지. 2 곱하기 3이 되니까 얼마? 로그의 6이 되겠지. 이 값이 얼마? 로그. 맞지? 로그의 L이고 이 값이 얼마? 로그의 L이니까 이 값이 로그의 L이 될 거고, 따라서 결과적으로 뭐 L이라는 값은 뭐가 된다고? 6이 된다고. 됐나? 됐지? 따라서 뭐 L이라는 값 몇 배인지를 구하라고 하는데 L이라고 하는 건 얼마? 6이 된다라는 거지. 됐지? 끝.